사랑하고 축복합니다. 7월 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또 한 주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었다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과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갈 길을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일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그의 아들들, 즉 그의 자녀들, 그의 성도들을 영광으로 들어가게 하시기 위하여서 오셨다라는 주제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먼저 말씀을 나누었지요. 그 영광이 바로 하나님 나라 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상이라는 것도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우리에게 상으로 주신 영광에 들어가는 이 하나님 나라라는 이 말을 또 다른 단어를 통하여 한 번 더 강조하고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것은 바로 안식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는요, 안식 또는 쉼에 대해서 해당되는 단어가 무려 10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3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아들들을 향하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예비하신 안식이라는 곳이 있다. 안식이라는 곳에 들어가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안식 또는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면서 과거에 가나안 땅도 진정한 안식처가 아니었고 그 가나안 땅은 진정한 안식인 이 하나님 나라를 미리 알려주는 모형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지금 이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그들, 지금 개종한 크리스찬 유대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너무 어렵고 힘들지만 나중에 가면 우리의 영원한 그리고 진정한 안식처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참된 위로, 참된 힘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안식이라는 것은요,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의 안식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의 안식이라 함은 우리 주님이 함께 해주셔서 위로하시고 또 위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가는 그 모든 것들을 이 땅에서의 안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요. 히브리서 2장 18절 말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도우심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것이지요.
두 번째 안식이라는 의미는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의 안식입니다. 진정한 안식이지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서신은요, 정말 성도들에게 있는 핍박과 환난이 굉장히 심했을 때 그 성도들에게 쓰여진 편지가 이 데살로니가 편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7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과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여러분, 이 땅에서의 우리의 순종으로 인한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삶을 통해 경험되어지는 모든 환난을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은 주님의 안식으로 갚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으로 갚으신다라는 겁니다. 미래적인 일이지요. 실제적으로 계시록 말씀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계시록 7장 16절 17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그렇습니다. 진정한 안식이지요. 아픔도 슬픔도 눈물도 고난도 염려도 없는 진정한 안식. 오늘 우리를 안식으로 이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의지하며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안식으로 우리를 이끄시는데 우리에게 명하신 말씀이 하나 있어요. 이 안식에 들어가는 자와 들어가지 아니하는 자의 차이가 무엇이라고 오늘 본문은 얘기하고 있습니까? 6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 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여러분, 순종하지 못하였으므로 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개종한 크리스찬 유대인들이 이 말씀에 끝까지 순종함으로 안식에 들어가자, 그렇게 강권하고 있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이 순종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이 순종함, 순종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히브리서 안에서의 말씀이에요. 4장 2절 말씀 보세요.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이것을 믿음으로 결부시켜 순종의 자리로 나가지 못한 자들은 바로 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순종이 얼마나 중요하며 또 순종이 무엇인지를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이지요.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을 오늘 이 히브리서의 말씀의 정의로 잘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들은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신 믿음과 결부되어 있는지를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수없이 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 수없이 들은 하나님의 그 말씀의 감사함과 깊은 의미, 그런데 왜 그 말씀이 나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하고 또 성장하지 못하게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말씀의 문제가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하여 들은 우리가 내 삶의 믿음의 영역으로 이끌고 와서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믿는다라는 것, 즉 마음의 영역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영역에서 시작된 것이 우리의 삶의 작은 곳에서 실제로 묻어나올 때 이러한 믿음이 온전한 믿음, 온전한 순종으로 자라나며 성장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 믿음과 또 우리의 삶을 결부시키는 접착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에서 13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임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들은 그 말씀을 믿음으로 결부시켜야 함을, 또 방법을, 그 힘을 여러분 이 말씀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순종을 해야 합니다만 무엇에 어떤 말에 어떻게 순종해야 할지를 알아야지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알 수 있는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함께 순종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교로 다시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시 주님을 배반해서 돌아가지 않도록, 배교하지 않도록 영원한 안식으로 가기 위하여 믿음으로 결부하여 이 말씀에 순종하라라는 것입니다. 이를 오늘 우리의 상황에 적용해서 다시 적용해 본다면, 이야기한다면 이런 의미죠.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이 말씀의 능력으로 사로잡힐 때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고 믿음의 영역으로 실제적으로 누릴 수 있는 것이고, 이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안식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순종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하나님 나라, 진정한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게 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그 순종의 모습을 저와 여러분이 닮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그 모습을 닮아감으로 영원한 안식을 이 땅에서도 먼저 맛보며 진정한 안식의 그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셨다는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의 이 말씀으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함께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 진정한 정말 참된 그 안식으로 우리에게 들어가게 하여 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서도 주님으로 인한 그 안식, 또 우리가 가야 될 그 하나님 나라, 그 땅에서의 진정한 안식을 기억하며 이 땅의 믿음의 여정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습니다. 이 말씀에 살아있음을 믿습니다. 말씀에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심을 믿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온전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들은 것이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과 결부되어 하나님 열매 맺는 우리의 삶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귀한 선교사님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하시고 붙잡으시고 귀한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통하여서 수많은 민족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학생부 수련회가 마치고 돌아오는 날입니다. 하나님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 그곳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하나님 매일매일 삶 속에서 이 은혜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